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수집닷컴이 추천하는 화폐 수집이 체크리스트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생활 속 의보물 찾기 백만원 희귀동전과 기념주화로 알아보는 소소한 재테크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집에서 굴러다니던 동전이 사실은 수십 수백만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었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발행 연도나 발행번호가 특별한 동전이나 지폐 혹은 국가의 특별한 행사 때만 발행되는 기념주화들은 수집가들이 액면가보다 훨씬 비싼 값에 사들이는 것인데요. 동전 하나가 수백 수천만 원의 가치를 지니기도 한다니 생활 속의 보물찾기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지폐와 동전들이 가치가 높은지 또 어떻게 거래할 수 있는지 안내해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가치가 높은 화폐는 크게 지폐와 동전, 기념주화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화폐가 높은 가치를 지니는 것은 아니지요. 가치가 높은 화폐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희귀성과 보존성입니다. 희귀한 특징을 가진 화폐를 새 것처럼 깨끗하게 보관할수록 가치는 높아지는 것인데요. 여기서 희귀하다는 기준은 발행량에 크게 좌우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연도 가적 흰화폐가 십만 개 발행되었을 때는 가치가 없지만 천 개만 발행되었을 때는 액면가의 수백 수천 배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지폐와 동전 기념주화의 가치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각자 조금씩 다른 확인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동전의 경우 발행 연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연도별로 각 동전의 생산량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각 동전별로 가장 가치 있는 연도를 살펴보면 십 원짜리 동전은 천구백육십구 년과 천구백칠십 년에 발행된 동전이 약 삼십만 원 이상에 거래되고 있고 오십 원짜리 중 천구백칠십이 년 발행된 동전은 약 십오만 원에 거래된다고 합니다. 동전 중 가장 많이 발행되는 백 원짜리의 경우 천구백칠십 년과 천구백팔십일 년 동전이 가장 희귀해서 약 삼십만 원에 거래된다고 하는데요. 오백 원짜리 동전의 경우 아이엠에프 시절 딱 팔천 개만 제작된 천구백구십팔 년 동전은 부르는 개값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실제로 경매를 통해 백만 원이 넘는 금액에 낙찰이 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지폐의 경우 시리얼 넘버에 따라 가치가 달라집니다. 지폐의 경우 따로 알아볼 수 있는 발행 연도가 표시되지 않기 때문에 시리얼 넘버를 통해 구분이 되는 것인데요. 좌우로 대칭되는 삼칠오육오칠삼 숫자 일명 우영 우숫자이거나 일정 숫자가 반복되는 공일공일이거나 아예 같은 숫자가 반복되거나 맨 앞자리를 뺀 모든 숫자가 영이거나 숫자가 차례로 오르거나 내리는 번호처럼 희귀하고 독특한 경우 희소성이 높게 평가되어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념주화는 당시의 발행량에 따라 가치가 좌우됩니다. 기념주화라는 것은 애초에 역사적 사건이나 국가적인 행사가 있을 때만 발행되어 거의 모든 화폐가 수집용으로 쓰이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발행량이 많은 어떤 기념주화는 액면가 그대로의 가치만을 지닐 뿐이지만 소량 생산하는 어떤 주화는 발행가부터 수백만 원에 이르는 등 높은 가치를 지니기도 합니다. 이처럼 가격이 천차만별로 달라지는 기념주화인 만큼 섣부른 재테크 수단으로 삼는 것은 신중하게 생각해야겠지요. 만약 희귀한 화폐를 발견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혹 은행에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럴 경우 빳빳한 새 지폐만 얻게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희귀화폐의 경우 수집가들이 모으는 것이기 때문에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특수한 경로를 통해야 합니다. 기존에는 오프라인상에 존재하는 화폐 수입상을 통해 교환을 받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옥션, 이베이 등 경매 사이트나 화동양행, 수집뱅크 코리아 등 희귀화폐 거래 사이트를 통해서도 희귀화폐를 감정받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큰 힘을 들이지 않고 도전해볼 수 있는 희귀화폐 찾기, 오늘 저녁에는 돼지저 금통을 열어 두근두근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요? 운이 좋아 희귀화폐를 찾는다면 더할 나위 없고 아쉽게 찾지 못해도 이참에 모아둔 동전을 가지고 은행을 방문해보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용제 동전이 사라진다. 화폐 수집 가치 상승 희귀동전 만배에서 십만 배 가치란 영상과 수집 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